국수야, 내려와, 내려와. 국수야. <laughs> 안 돼요. 국수 이리 오세요. 내려와. 국수야, 누나 일해야 되는데? 그렇게 있으면 누나 일을 못 하는데? 응? 누나 일해야 되는데? 누나 무릎에 오라니까 왜 거기가 있어? 누나 무릎에 오라니까, 국수. 응? 장군아, 국수 심심한가 봐. 장군 잠 와? 응? 국수 이건 네 거 아니야? 이건 국수 먹는 거 아니에요. 국수 먹는 거 아니에요. 국수 청소 좀 하자. 국수야, 누나 청소 좀 하자. 국수. 국수야, 이거 재밌어? 누나 청소해야 되는데. <laughs> 야! <laughs> 국수 이거 청소해야 되는데. 국수. <laughs> 국수야. 아이고 재밌어. 재밌어. 가지고 놀기 재밌어. 국수야, 엄마가 뭐 사왔는지 검사하고 있나?
큰 데 샀거든?
야, 이거 봐라. 냄새 맡았다, 이거.
고양이 고기 냄새 맡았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국수야!
그래.
안 돼! 쥐어 뜯는다, 이거.
그래, 먹는다, 그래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요. 안 돼요. 국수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. 안 돼. 안 돼. 국수. 국수 거 먹자, 국수 거. 국수 거 줄게, 국수 거. 이거 안 돼. 국수 다 먹었다. 안 돼, 안 돼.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
응, 장군이 거.
안 돼.
장군이 사랑.
아이고, 눈부셔. 아이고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